펨토초 레이저 기술을 바탕으로 치과나 의료시장의 혁신을 추구하는 비투랩이 고객 중심, 연구 중심의 가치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의 다기능성 표면 구현을 위한 미세 patterning 기술을 완성하는 비투랩. 비투랩은 펨토초 레이저 기술로 치과나 의료시장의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인데요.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가 시술되는 부위나 분야마다 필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표면 처리를 통해 시술 시간을 줄이고 성공률을 높여서 환자 만족도가 높아지는 펨토초 레이저 미세 patterning 기술을 통해서 의료시장 헬스케어 동반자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비투랩의 제품은 치과용 임플란트 레이저 O, 레이저 T, 레이저 에이비가 있는데요. 먼저 레이저 O는 물리적인 표면 처리 골융합 촉진 임플란트 고정체, 레이저 T는 임플란트와 잇몸 조직의 결합력을 증진하는 지대주, 레이저 에이비는 향균성 표면을 갖는 고정체 및 지대주, 또한 치과용 임플란트 고정체 및 지대주에 빠르고 정확한 표면 처리를 완성하는 펨토초 레이저 표면 처리 장비가 있습니다. 비투랩이 핵심적으로 연구하는 기술은 치과용 임플란트의 치조골 세포와의 골융합 촉진, 잇몸 조직을 임플란트 표면과 보다 빠르고 강력하게 고정하는 기술, 자연계에 존재하는 표면을 묘사해서 선택적으로 특정한 박테리아를 사멸시키는 표적 향균 기술입니다. 비투랩은 오랜 준비와 연구 경험으로 벤처기업 인증과 팁스 선정, 십일월엔 포스코가 선택한 유망 스타트업에 선정돼서 숨가쁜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비투랩의 기술력이 발전하면 금속, 세라믹, 반도체, 카본, 폴리머, 보석 같은 모든 소재의 미세 표면 patterning이 가능하고요. 보다 높은 수준으로 고속화 펨토초 레이저 처리가 가능해집니다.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전문적인 기술은 물론 숙련된 경험을 바탕으로 일관적으로 높은 정밀성을 보여주는 비투랩만의 솔루션을 제공할 겁니다. 비투랩은 나아가서 의료 분야의 다양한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들의 표면 구조체 형성 및 기능성 제공, 산업 분야의 차세대 배터리 전극 그래핀, 과학 분야의 자유로운 형상 미세 patterning을 통한 전문적인 연구, 광의료기기 분야의 전문적인 광학 및 공학을 바탕으로 한 최적화된 기술 개발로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펨토초 레이저 기술로 치과 및 의료시장의 혁신을 이뤄낼 비투랩은 언제나 고객 중심, 연구 중심 가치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헬스케어 동반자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인체 삽입형 의료기기의 다기능성 표면 구현을 위한 미세 patterning 기술을 완성하는 비투랩.